네, 강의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마지막! 그게 딱 한 커트가 여섯 개라 그래요. 여기는 또 제, 우리 경허선사 참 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자기가 제목을 붙이고 싶을 때는 제야. <laughs> 신기해? 아주 신기한 게 내가 경허선사가 제라고 붙인 것만 내가 들여다보면은 똑 부러지는 거는 다 제고, 에라 모르겠다 대충 하자면 우음. 우음이 한 삼십 개 넘어요. 신기하죠. 그러니까 그게 그런 게 머릿속에 드러나와. <laughs> 그런데 예, 참말로 이, 이 경허선사의 마음을 다 볼 수 있어서 좋아요. 제 금산 보석사, 금산 보석사 가보셨나요? 안 가봤어.
아니요.
그러니까 선찰순례를 벌써 갔어야지. 우리가 선찰순례를 칠십팔 군데를 돌았다니까. 삼 년 동안.
많이 다녀.
경허선사가 시에 나오는 건 다 갔지요.
아,
한 군데도 안 빠뜨리고 다 갔어요. 칠십팔 군데를 가고 마지막 월정사에서 우리가 회향을 해요.
대단한 거죠.
대단한 거죠. 내가 이 설, 설정 스님이 딱, 어, 그러니까.
그래도 다 그때 인연이 됐어야 되는
그러니까 처음에 청계사 갈 때 설정 스님이 따라오고 두 번째 천장암을 갔는데 못 가게 막어.
인연이
거시기 거시기들이. 그래서 설정 스님이 나 부르더니, 그래서 삼 차에 그 수덕사를 갔거든요. 여기까지만 하고 홍 박사 선차순례 다니지 말래. 어? 이거 어떻게 이걸 감당하려고 하냐. 아니요 스님, 나는 내 집을 팔아서라도 감당할 건데 진짜 내 집을 팔 여기까지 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삼 차 다니면서 청계사는 이제 내가 경허사 출가제 일날 거기를 갔어요. 딱 맞춰가지고 삼월 며칠인가 해서 청계사 가고, 그래서 막 그 저희가 꽉 찼었어. 옛날에는 한 차가 꽉 찼는데 그 뒤로는 못 오는 사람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내가 그 차를 다 대납해 가면서 끝까지 이 선찰순례를 마쳐요. 마치는데 이제 이 금산 보석사가 말 그대로 보석이야. 그래 거기가 그렇게 아름답다고 합니다. 근데 그 산 이름도 그 산이 뭐더라? 진락산인가 그래요. 진락산인가?
그래요. 금산으로
금산 진락산이야. 진락산.
금산
참으로 즐거움이 있는 곳이다. 이제 뭐 그런 뜻인 것 같아. 근데 이제 이 보석사는 뭐냐면은, 에, 보석사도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아요, 사람들이. 근데 경허선사가 뭐 달라고 굳이 이 보석사를 갔느냐. 근데 경허선사가 예, 아까 명, 유령명산 했어, 안 했어? 어, 역사적인 그 사건이 있는 곳을 간다니까 말했잖아요. 이력이 있는 곳만 가지 내가 쓰잘데기 없이 가지는 않는다, 이 얘기요. 그래서 이 보석사도, 이 보석사도 남들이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가십시오. 금산 보석사요. <laughs> 금산 보석사인데, 금산에 가면 우리는 뭐가 유명해? 응?
인사.
아니, 금산 인삼이 유명하지. 근데 경허사가 인삼 드시러 가신 건 아니고 이 보석사를 가시게 된 이유가 바로 이 영규대사 때문에 그래요.
음. 경허선사가 끔찍히 아, 아끼는 그 인물 몇 명이 있어요. 어? 왜 떨어지냐? 안 돼, 안 돼. 테이프가 떨어졌고. 어. 누구누구를 좋아하냐면은 고운 최치원. 고, 고운 최치원 선생을 엄청 좋아하고, 두 번째는 매월당 김시습. 딱 정해져 있어요. 경허사가 좋아하는 사람이. 그 다음에 서산 휴정. 시에 다 등장해요. 그리고 쫓아다녀. 그리고 이제 이 네 번째가 영규대사야. 그러니까 서산 휴정이 이제 서산대사는 또 안 찾아. 그래서 이 등장인물 속에 이런 분들이 등장을 해요. 경허선사가. 근데 여기는 지금 영규대사를 만나러 간 거예요. 근데 이제 영규대사는 또 어떤 분이냐면 그 영규대사가 그 서산 휴정의 제자잖아요. 근데 임진왜란이 일어가, 일어나가지고 선조가 그 서산 휴정에게 팔도 도총섭을 주잖아요. 승, 승병 대장을 주잖아. 그래서 이제 이 영규대사는, 영규대사도 엄청난 그 충신이었어요. 근데 영규대사가 인물이 기골이 장대하고 경허선사랑 비슷하게 크고 그 태어났을 때 여기에 날개가 달렸었대. 그런 전설을 가진 어마어마한 분이고 기운이 장사고 그랬는데, 이 영규대사가 <clears throat> 그 어디요, 그 갑사 거기에서 그걸 만들어 그 승병을 모집해서 훈련을 시키고 나중에 공주의 영은사를, 근데 경허사가 영은사도 가거든요. 그래서 경허사가 영규대사의 후신인가 이런 생각을 이걸 하면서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찾아가, 거기를 영은사를 찾아가요. 근데 영규대사가 이제 그렇게 대단한 그 인물이었어요. 인물에서 승병장이었지. 근데 금산에서 그 죽잖아요. 칠백의 총. 어, 금산에서 조헌 장군이랑 같이 금산을 성을 지키려고 하다가 칠백 명이 죽잖아. 그래서 그 칠백의 총 제사를 지내는데, 근데 신기하더라고. 근데 경허선사 이거 하기 전인데 내가 언, 언, 초파일 날이었어요. 초파일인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 초파일 날 그 칠백의 총 그걸 하는데 그 사람들이 그 많이 왔어요. 금산은 칠백의 총 그 행사를 크게 해요. 영규대사를. 근데 내가 거기를 갔는데 왜 갔는지 기억은 없어. 저녁 때야.
근데 어느 절에를 어디를 갔는데 그 버스를 이렇게 차를 몰고 오늘은 뭐, 어, 불기 몇 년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뭐 이런 거 하는 거 있잖아. 그거를 할 사람이 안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타로 나를 끌고 해보래. 갑자기 뭐 어디 갔는데 절에를 가서 뭐 이렇게 나르다가 아이고 이리 와봐 젊은 사람 해가지고 내가 대학생 때인가 보다. 대불, 대불련? 내가 가서 일 도와주고 갔나 봐. 어쨌든 가가지고 끌려가가지고 그 차를 탔는데 그냥 갑자기 온 거를 주면서 읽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그냥 그 금산 시내를 몇 바퀴를 돌면서 밤에 될 때까지 그거를 읽었었어요. 그랬더니 수고했다 그러고 밥 주고 뭐 했거든. 근데 그때 어렴풋이 이걸 내가 경허선사 하면서 생각하는 게 음, 넌 금산을 내가 갔구나. 그리고 칠백의청 얘기도 거기서 했고 영규대사도 그 거기 써있어. 그것도 뭐지 막 소름이. 그러니까 전생에 그런데 뭐 왜 거기를 가야 했지? 막 이런 것들 때문에 막 굉장히 많이 좀 혼란스럽다 그럴까. 근데 그런 것들이 그냥 크게 그림처럼 이게 오더라고요. 어쨌든 나는 우연찮게 보석사를 가게 됐고 우연찮게 영규대사를 하게 됐고 칠백의청을 가게 됐고 그러한 일들이 왜 있는지도 모르게 있었던 젊은 날 시절이죠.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왜 금산 보석사를 갔냐면 거기에 영규대사 비가 하나 있어요. 금산에서 칠백의청에서 장렬하게 전사했잖아, 조원장군하고. 근데 그 비가 가보니까 나도 가봤거든. 가봤는데 그냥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야. 근데 이것도 안 해놔서 누각도 너덜너덜해. 그래서 비가 맞아 있는데 막 흙이 막 튀었더라고. 그래서 내가 닦아줬거든. 근데 그 이후에 그걸 만드는 것 같더라고. 이거 네모지게 하는 거 있잖아. 못 들어가게 하는 거. 어이가 없었죠. 그러니까 내가 갔다 온 이후에 그걸
사진에 있는 비각이 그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 그 사진이 그 사진이요. 그러니까 어이가 없는 게 경허선사가 갔을 때는 그 이것도 없었어. 아무것도 없고 그냥 쓸쓸하게 벌판에 이렇게 처박혀가지고 그게 있었고, 내가 갔을 때는 내가 그때는 허름한 게 있었어. 그런데 지금은 이게 내 뭔가를 만들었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챙기고 하니까 만드는 것 같은데, 경허선사가 이 여기를, 근데 나 왜 눈물 날라 그러지? 어. 음. 그래서 내가 이렇게 닦아주고 왔거든. 근데 경허선사는 더 했을 것 같아. 그냥 그 판때기도 없이 이건 하나 쓸쓸하게 있었다 이런 얘기거든요. 지금 이게 그 이 경허선사가 이 영규대사를 가서 참배하려고 간 거예요. 소슬일비 방복문이요.
청산영리 기조훈 이로구나. 압사왕정부인문이니 락일 우양 하원천이로구나. 이렇게 써 있는데 소슬일비, 소슬하게라는, 우리가 소슬한 바람이라는 건 쓸쓸하게, 어? 고즈넉하게 이렇게 음악을 말하잖아요. 그래서 쓸쓸하게 이 금산 보석사는 마곡사의 말사예요. 충청남도에 있으니까, 충청남도 금산군이죠. 예, 있으니까 마곡사의 말사야. 그래서 어, 보석사라고 한 이유는 당시에 절 앞산에서 캐낸 금 보석으로 불상을 만들어서 그 절 이름을 모셔서 보석사라고 한답니다. 예, 근데 이제 여기서 일비는 뭐냐면은 경허선사가 가봤더니 비가 하나 있는데 이 그 저 누구요, 그 영규대사가 원래는 공, 근데 신, 이것도 또 신기해 소름 끼친다. 공주에 청련암이라는 곳과 보석사에서 무예를 익혔대요. 그래서 임진왜란 때 의병과 싸우다가 전사한 의병장 영규의 순절비라고 합니다. 그 일비가. 그래서 그 금산 금수가 천팔백삼십구 년에 그 절 앞에다가 세워졌대요. 그런데 이제 그 절이 일제 강점기가 되면서 그것이 글자가 다 뭉개져 갖고 땅에 묻혔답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오, 경허선사가 갔을 때는 있었겠지. 일본 놈들이 하면서 묻어놨다가 천구백사십오 년에 정요신이 다시 찾아서 세웠대요. 근데 이 지금 이 영규대사가, 내가 영규대사가 관계가 좀 있지 않냐. 신기하다. 영규대사만 나오면 그렇더라고. 청련암하고 이 보석사에서 그랬대요. 근데 아까도 말했잖아. 내가 이 보석사를 왠지 모르게 우연히 가가지고 진짜 왜 갔는지도 모르게 갔는데 청련암도 내가 가게 되거든요. 이런 사실을 몰랐었어요. 내가 대학교 때 대불련 때 이제 그 갑사를 가는 길에 암자가 하나 있더라고. 그래서 청련암이라고 써 있어. 들렸지. 갔더니 사람이 없어. 단 한 명도 없어. 그래서 우리 그때 같이 갔던 버브랑 거기 앉아가지고 툇마루에 앉아서, 어? 그래서 막 시부렁, 그 영규대사가 여기서 그 무예 닦고 하다는 거는 까마득이 모르고 그냥 암자가 있어서 들렸을 뿐이에요. 근데 그 암자가 청련암이야. 그래서 내가 이 금산이고 보면서, 어, 내가 금산 거기는 또 왜 갔고? 어, 영규대사와 내가 관계가 있나? 뭐, 어, 이게 이상하더라고. 근데 지금 또 나오네, 이게 청련암이. 그래서 청련암도 들리고 여기도 들렸는데, 경허선사는 나중에 경허선사가 청련암 또 가게가 안 가요. 가. 왜냐면은 청련암에 영규대사가 여기서 그 금산에서 그 저기 죽잖아요. 근데 금산에서 안 죽어요. 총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 지친 그거를 이끌고 갑사로 갈, 가려고, 갑사 가서 병을 치료하려고 가다가 청련암에서 죽어. 그 거기서 청련암에 가면은 영규대사의 갑옷과 투구가 다 있대요. 거기까지만 가고 갑사까지는 가지 못해서 신기하더라고. <laughs> 영규대사.
어쨌든 그래가지고 경허선사가 거기를 갔는데 소슬한 일비가 쓸쓸하게 서 있는 비석 하나가 곁방, 방 복문, 복문이 뭐야? 그 문을, 그러니까 그 뭐냐, 절문인 중에서도 절문을 걸어 닫은 곳, 출입이 없는 곳에다가 처박아서 놨더라 이런 말이죠. 방 복문에. 그래서 절 옆에, 절 드나드는 출입문도 아니야. 절 옆에 막아져 있는 봉한, 에? 봉한 문 옆에 쓸쓸히 서 있더라. 소슬하게 서 있는 그 비석을 보니 경허선사가 슬퍼. 청산영리 기조훈이요. 청산의 그림자 속에, 그림자 영자죠. 청산의 그림자리 속에서 기조, 몇 번이나, 이런 몇 기자죠. 몇 번이나 조혼, 아침과 저녁, 황혼, 아침과 저녁 조혼은 뭐예요? 세월이, 아침 저녁의 세월이 도대체 얼마나 흘렀을까? 몇백 년이 흐른 거지 뭘. 천오백구십이 년에 임진왜란 때 했는데 경허선사가 여기를 간 거는 적어도 천팔백, 경허선사가 사십구 년생이니까 여기가 저기가 끝나고 나니까 전봉준 장군 천팔백구십오 년 이후로 가셨기 때문에 몇백 년의 세월 후에 가신 거예요, 경허선사가. 그래서 내가 여기를 그 사이에 청산의 그림자 속에서 몇백 년의 세월이 아침 저녁이 흘렀, 흘렀단 말이냐 라고 얘기를 해요. 그냥 처박혀 놓여 있는 그 비 하나를 보고 누각도 없고 그러면서 버려요. 압사왕정 무인문이요. 압사는 엎드릴 압이니까 승, 스승 앞에 엎드려서 어? 왕적 그동안의 행적을 물어보려고 하니까 무인문, 아무도 물을, 물을 사람이 없어. 사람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영규대사는 자기의 목숨을 바쳐서 나라를 지키려고 그렇게 해서 여기에서 어, 전투에서 그 저기를 하는데 죽었는 전사를 했는데 지금은 뗄랑 비 하나 갖다 놓고 비가 아무도 없어. 그냥 쓸쓸하게 그냥 서 있더라. 근데 그 이 스승의 그 왕적을 지나간 자취를, 갈왕자죠. 지나간 자취를 물으려고 하니 아무에게도 물을 사람이 없어서 그때나 저때나 굉장히 쓸쓸하게 썼나 봐. 지금은 그나마라도 그, 그게 있어요. 그 사진에 있죠. 그 사진에. 그 사진에 그게 있어. 압사왕정 무인문이라. 어, 뭐야. 라길 우양 하원촌이로구나. 라기는 뭐야. 떨어지는 해. 그러니까 석양이죠. 어? 석양에 우양이. 소우, 양양. 옛날에는 소하고 양을 많이 길렀나 봐요. 경허선사 시 속에 이거 많이 나와요. 양, 양떼들을 몰고 가는 목동들. 그것들이 꼭 해가 지하 내려오잖아. 일찍 가면 혼나? 엄마한테? 예, 그래가지고 해가 뉘었네요 치면은 이제 양떼들을 몰고 아래로 내려오는데 어디로 내려와? 원촌. 원촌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멀리 있는 마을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경허선사가 서 있는 장소는, 어, 서 있는 장소는 그 지금 이 그 보석사 정문 앞이고, 그러니까 여기를 이런 거를 뭐라 그래요? 사하촌이라고 그래요. 사하촌. 절 밑에 있는 마을 있잖아요. 그러니까 멀리 있는 그 마을에서 그 소와 양떼가 몰고 가는 소리가 들려 안 들려? 들려. 양떼들 몰고 와와와 하면서 그 목동들이 하면서 내려와. 이런 이 양떼가 몰고 가는 이 이야기도 경허선사 시에 몇 번이 등장해요. 그러니까 이 경허선사가 여기를 간 이유는 의병, 의병 승장비라고 합니다. 그 이름이. 그래서 의병은 누구냐면은 음, 영규대사고. 그래서 의병 성장군이 청련암과 보석사에서 무예를 익혔대요. 에이그 슬픈 얘기죠. 그러니까 에, 이 시는 누가 했냐면은, 이 비는 누가 세웠냐면은 천팔백삼십구 년 금산 군, 군수가 세웠답니다. 그러니까 경허선사는 천팔백사십구 년생이니까 천구백 년에 그 가까이 가게 되니까 이, 이 시를 세워준 사람이 고맙지. 또 금산 금수가. 근데 그렇게 한 것을 적었는데 일본 놈들이 그거를 다 그 글씨를 뭉개버렸답니다. 그리고 땅에다 묻어버렸대요. 그런데 다시 정묘신이가 찾아와서 또 세웠다고 합니다. 참 어이가 없죠. 그런데 이제 보석사가 특이한 건 뭐냐면, 보석사는 영규대사가 이미 있기 때문에 그, 그, 그거 있잖아. 영규대사 말고 그 임진왜란 때 승병 유명한 사람 누구예요? 서산 휴정, 그 다음에 사명 유정, 그 다음에 이거 영규대사야. 그러니까 이 영, 영, 어, 휴정, 유정, 연규 이 세 명이, 어, 세 명 다 문중이죠. 그래서 이제 근데 경허선사는 사명으로 법을 잇는 게 아니에요. 편향 언기. 그러니까 서산대사 제자 중에 편향 언기가 있고 영규대사가 있고 또 그 사명이 있거든요. 그 있는데 사명당. 근데 편향 언기로 이어요. 경허선사 법맥은 편향 언기 법맥이에요. 예. 그걸 모르는 사람이 또 많더라고. 어쨌든 편향 언기 법맥이고, 여기 보석사에 가면 진영각에 휴정, 사명, 영규. 보통 절에 가면은 그렇게 세 명을 모셔요. 가장 유명하니까. 그래서 보니까 또 이 경허선사가 그 속상한 와중에 또 폼생 폼사로 또 영규대사 이야기는 듣고 또 거기를 찾아가고, 나중에 또 전봉준 장군이 그 어디에 우금치 거기 갈 때 영은사에서 또 그 영은사 마당에다가 그 저기를 훈련장을 만들었답니다. 영규대사가. 대단해요. 그래서 또 거기도 또 찾아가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가만히 보면은 그 전생과 이어지는 것들이 이렇게 좀 예사롭지는 않아. 왜냐면은 경허선사가 삼수갑산 가서도 또 이 그 누구지 최치원이를 만나거든요. 최치원 비가 왜 해필이면 거기가 있어? 말이 돼 안 돼. 신기한 일이죠. 그리고 또 그 저기 시습 때 시습 매월당 김시습이가 하필이면 왜 그 북한 꽁뜨거리 와가지고 경허선사 있는 곳에다가 시습제를 지어놓고 서당을 지어놨어. 또 경허선사가 단오날 아이 그 시습제를 가. 아 뭔지 그냥. 그래서 내가 막 이 전생과 뭔가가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누구더라? 고영석 교수인가 누군가가 그걸 한번 기왕하는 김에 연구를 해보래.
예사롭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냥 넘길 게 아니고 하도 경허선사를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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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연결이 되더라고. 그러니까 신기하게 또 왜냐면 최치원이가 또 왜 연결되냐면은 그 왜 홍제암 있잖아요. 해인사 홍제암에 경허선사가 머물거든. 홍제암에 최치원이가 머물렀잖아요. 근데 그 최치원 시를 경허선사가 그 북한에 가서 최치원 시를, 고운 최치원이라고 써있는 시를 그 갑산, 갑, 그러니까 강계에서 갑산의 아득포제를 넘어가다가 그 최치원을 만나요. 인생이 다 이게 전생과 너무 이어져 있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고, 어떻게 보면은 이 삶이라는 게 굉장히 그 갈수록 나이가 들수록 내가 이걸 생각해보면 이게 보통 일 아니구나. 이 반드시 이 살아생전에 이 여기를 벗어나야 된다는 생각. 왜냐면 이 찌들찌들한 인연 속에서 언제까지 살아야 되고 쉬운 일이 아니죠, 이게. 그러니까 이 반드시 우리가 이 생타를 초월해야 되지 않느냐. 허, 근데 그러면서 살다가 내가 요즘에 최근에 보면은 이 생사를 초월하지 못할 것들이 더럽게 많은 것 같아. 이거 구제할 수가 없는 것 같아. 이 지장보살이 가지 말라고 갔는데, 어? 이 여기가 바로 빠진다듯이, 어, 심각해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왔던 것보다 훨씬 나쁜 세계 같아. 아름다운 세계라고 말하기에는 몰랐던 것들을 보고 나니까 가슴이 많이 아파. 요즘 내가 이거 지으면서 많이 병들어 있어. 속상해서. 그러니까 <gasps> 내가 보지 못한 걸 보고 듣고, 아, 걷잡을 수가 없구나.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 그렇게밖에 할 수 없어서 힘든 삶을 살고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었고, 이 경허선사가 금산 보석사에 간 이유는 누구 때문에 갔더라. 순전히 영규대사 만나러 갔더라. 조금 빨리 끝났는데 그냥 또 빨리 끝내버리지 빨. <laughs> 자, 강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